자, 사회과학 지문입니다. 첫 번째 지문, 문제 자체가 지금 추론 문제 없고, 추론 문제 없고, 그러면 대략이란 말은 좀 그렇지만 좀 큼직큼직하게 읽어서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너무 디테일하게 읽을 필요는 없어요. 물론 이제 나는 수업이니까 디테일하게 읽어주지만, 일단 문단이 두 개죠. 항상 기억하세요. 두 번째 문단 첫 번째 줄이 가장 중요해요. 두 번째, 물음표가 있죠. 문장에서 물음표가 나오면 그는 그때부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그때부터가 중요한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1번의 답을 C번으로 썼다면 1문단 읽을 때 정답이 C번이잖아요. 그쵸? 하지만 저자가 정말 하고 싶은 말은 두 번째 문단이잖아요. 문단이 왜 있는지를 좀 생각을 해야 돼요. 1번 문단, 첫 번째 문단만 딱 읽으면 정확하게 C번 나와요. 근데 그게 아니잖아. 그쵸? 자, 아무튼 읽으면서 얘기하고요. 다시 1번 문제는 선택지 안 읽죠? 주제 문제니까. 그리고 2번 blank 문제 역시 선택지 안 읽죠? 그럼 바로 지문 보면 되겠네요. 자, 뭐 천천히 좀 하겠습니다. 뭐 중요한 지문들이 모여 있는 거니까. 자, 깨진 유리창 이론은 범죄학자, 그치? 이 사람이 다음과 같은 이런 사람들이 brainchild예요. Brainchild 하면은 아이디어라는 뜻입니다. 발명품. 그래서 creative idea라고 쓰면 될 것 같아. 자, 그들이 주장하기를, 자, 전문가가 주장했다는 내용은 뭐예요? 너무나 중요한 정보를 다룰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that절에 일단 눈에 힘을 팍 줘야 되는 상황이죠. 범죄는 필수 불가결한, 즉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무질서의 결과입니다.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뭐예요? 범죄는 무엇에 의해서 일어난다는 거야? 무질서죠. 그쵸? Disorder가 포인트죠. 그럼 여기에다가 일단 형광펜 하나 칠해놓으세요. Disorder. 그러니까 disorder, 무질서 때문에 범죄가 일어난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if가 나왔으니까 예시잖아. 그러니까 내가 mind mapping에서 배우고 다 혼합해서 해줄게. if 나오면 예시잖아요. 그치? 그럼 앞문장이 주제문이고, 그럼 주제니까 범죄는 피할 수 없, 이게 주제문이겠죠. 그치? 1문단만 봤을 때는.
자, if 만약 창문이 하나 깨졌고 다음에 left, 자, 얘는 pp로 쓰인 거죠. 그러면 leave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오고 목적격 보어, 뭐 형용사 나와도 되고 ing, pp, to부정사 다 나와도 돼요. 얘가 이거 하도록 내버려 두다죠. leave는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창문이 하나 깨져 있고 unrepaired, 고쳐지지 않은 채 내버려 둔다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walking by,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주변을 걷는 사람들은 that절이라고 결론 내릴 거예요. 어떠한 사람도 돌보는 사람이 없구나. 그리고 그 어떠한 사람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구나. if가 예시라면 예시를 왜 들었어? 앞문장을 지지하기 위해서죠. 그럼 앞문장에서 제일 중요한 말은 뭐야? Disorder죠. 그러면 어떤 사람도 보살피지 않고 어떤 사람도 in charge, 책임 안에 있는 사람이 없다는 얘기야. 이게 바로 뭐예요? Disorder죠. 곧 더 많은 창문은 고장날 것이고 깨질 것이고 그리고 이러한 무질서의 이러한 느낌은 퍼져나갈 거예요. 됐죠? 여기서 그러면 anarchy도 뭐예요? 무질서를 담는 거죠. 뭐 계속 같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담배 피다가 담배꽁초 버리려고 그랬는데 도로가 너무 깨끗해요. 못 버려요. 그지? 그런데 도로가 더러워요. 그럼 담배꽁초 그냥 막 버리잖아. 침도 뱉고. 뭐 이제 그런 느낌으로 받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from A to B를 쓰고 있네요. 건물에서부터 어디로? 길거리로. 빌딩이죠. it은 빌딩이 마주보고 있는 도로로, 거리로 퍼져 나갈 거예요. 그쵸? 그것이 빌딩이 맞닥뜨려 있는 길거리로. 그러니까 무질서의 느낌이 건물, 그러니까 유리창 깨진 건물이겠죠? 거기서부터 바깥쪽으로 퍼져 나간다는 얘기야. 자, 보내면서 that 이하라는, 그러니까 that절이 blank네요. 그쵸? Blank라는 신호를 보내면서 라고 했어. 자, blank 문제는 지금 선택지를 먼저 보는 게 절대 아닙니다. Blank 주변의 문장을 보면서 blank에 뭐가 들어갈지를 한국말로 계속 생각해 보는 거야. 그죠? 선택지를 먼저 읽는 순간 함정에 빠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힌트를 가져올 수 있어야 되는데 주변에서 객관적인 힌트를. 그럼 여기 이제 blank에 들어갈 객관적인 힌트는 뭐예요? Anarchy, disorder, 무질서라는 얘기예요.
그럼 이 빌딩은 관리하는 사람이 없구나, 무질서하구나, 아주 혼란하구나 하는 느낌을 일파만파 막 퍼뜨린다는 얘기겠죠. 그쵸? 그럼 2번 문제 보죠. 2번 문제 바로 풀자요. 2번 문제 보면 A번 모든 것이 여기에 있을 것이다. 어떤 것이라도 여기에 있을 것이다. 정답이 A번이죠. 자, 그러면은 먼저 B와 D를 일단 바꿔볼게요. B와 D를 바꾼 게 A번이에요. 예를 들어서 경찰이 주위에 있지 않을 것이다죠. B번. 그리고 누군가가 여기에 책임을 지는 게 아니라 no one이죠. 어떤 사람도 책임을 지지 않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B와 D를 옳게 바꾼 의미가 A이기 때문에 정답 A예요. 그러니까 그 어떠한 것이라도 거기에서 다 일어날 수 있다. 이게 이제 A번의 의미잖아. 그러니까 무슨 일이든지 다 벌려도 되겠다. 뭐 이런 느낌이니까. 2번 쓴 사람도 있나요? 뭐 2번. 곧 붕괴될 거다. 지나가는데 건물에 창문이 딱 깨져 있어요. 그걸 보면서 또 지나갔더니 또 창문이 깨져 있어. 그걸 보면서 곧 건물이 무너지겠네. 이거는 뭐 말이 안 돼요. 그쵸? 여기서 문맥상 it은 건물일 거 아니야. 그쵸? 건물. 그러니까 과도한 억측입니다. 창문 깨졌다고 건물 붕괴되지 않아요. 그래서 2번 같은 걸 쓴 사람은 보통 이제 주관적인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감정에 잘 빠져드는 사람들이 2번을 쓰죠. 오히려 이제 C번을 쓴 사람은 착한 친구죠. 그쵸? 저 창문 고쳐줘야 하는데, 그쵸? 고쳐질 필요가 있다는 거잖아요. need ing입니다. 뭐 C번을 썼다면 마음이 착해서 C번 쓰고 틀린 겁니다. 그러면 안 돼요. 항상 객관적인 단서를 가지고 blank에 접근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또 계속 가보자. In a city, 한 도시 안에서 사례죠. 그쵸? 사실은 이 다음부터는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도시가 나오는 순간 사례구나. 그치? 그럼 읽을 필요 없죠. 1번 문제 풀었으면 바로 다음 문제 풀어야죠. 내용일치 문제가 없으니까. 주제 문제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과감하게 넘어가야 되는 거예요. 풀었다면. 나야 뭐 저기 수업이니까 하지만 바로 이 문단으로 풀어서 주제를 찾으려고 가야 됐던 거고. 자, 아무튼 한 도시 안에서 한 도시 안에서 상대적으로 작은 문제들, 뭐와 같은 뭐 낙서하고 공공질서 위반하고 뭐 공격적으로 구걸하는 panhandling, panhandler가 거지예요. ER을 붙이면 이게 진짜 후라이팬입니다. 후라이팬을 손에 들고 막 구걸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구걸이라고 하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뭐 경범죄들이죠. 경범죄들은 모두 equivalent, 등가물. 지금은 명사로 쓰여서 등가물인데요. 형용사로 많이 쓰이죠. Be equivalent to 해서 A가 있고 B가 있으면 A하고 B는 같은 겁니다. 그럼 얘랑 바꿔 쓸 수 있는 게 뭐예요? akin이 있죠. 유사한, akin. 그렇죠? 다음에 뭐 analogous. 그렇죠? Analogy가 유추, 유사니까. 그렇죠? 뭐 similar, equal 뭐 이런 것들 다 괜찮아요. Similar. 아무튼 이제 to라는 걸 같이 쓰고요. Be akin to, 유사한 꼭 알아두고 A와 B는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경범죄들은 모두 등가물 똑같은 거예요. 깨진 유리창이랑, 즉 깨진 유리창이 뭐냐면 invitation, 초대장이래요. 더 심각한 범죄 쪽으로 향하는. 자, 뭐 여기서 이제 시험 문제 나올 수 있는 건 있습니다. 그러니까 범죄를 차단하려면 demeanor예요. 뭐부터 차단을 해야 되는 거야? 시험 문제. Misdemeanor죠. 경범죄부터 차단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큰 범죄, felony, 중죄잖아. 큰 범죄를 찾는 게 아니라 경범죄부터 차단을 해야 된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쉽게 말하면은. 됐죠? 자, 뭐, 오케이. 자, 우리가 그러면 이제 1문단까지 읽었는데, 1번 주제는 정답이 뭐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읽었을 때는 C번이 되는 거죠. 그쵸? 문단이 1문단만 나왔다면 정답이 C번이 되는 건데, 이제 여기서 우리가 고민해야 되는 것은 왜 그러면 문단을 나눴냐? 그치? 왜 두 번째 문단을 저자는 쓴 거냐? 이걸 생각하면서 두 번째 문단을 읽었어야 됐다는 얘기야.
사실 이 지문은 소재가 범죄와만 관련된 소재가 아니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소재가 나왔어요. 특히 이제 우리가 영어 시험에서 많이 다루고 있는 그런 소재입니다. 자, 보자. 자, 이것이 나타내는 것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즉 작은 범죄가 큰 범죄로 바뀔 수 있다는 게 나타내는 게 무엇이냐라는 얘기죠. 그것은 that절을 말하는 건데 criminal 범죄자죠. 그리고 가로 열고 닫고요. 자, 이게 시험장에서는 절대 읽으면 안 되는 행위입니다. 우리는 뭐만 찾으면 돼요? 제목만 찾으면 돼요. 주제 제목. 그러면 바로 범죄자는 실질적으로 누군가입니다. 바로 넘어가야 되는 거야. 됐죠? 실제로는 어떤 사람이냐면 acutely 날카롭게, 얘가 acute가 이제 의학용어로 들어가면은 급성의라는 뜻도 있죠. 날카롭게 급성적으로 갑자기 확 오는 게 급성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예민한 사람들이에요. 어디에? 범죄의 환경에 형광펜 칠하세요. <clears throat> sensitive to 어디에 민감한 거죠. to라는 걸 써야 돼. 한다. 범죄의 환경에 민감한 사람이래요. 또 민감한 이 사람은 또 누구냐면 이렇게 가로 열고 닫고 꾸며주고 또 who로 꾸며주죠. Alert 경계하는 거죠. 모든 종류의 단서들에, 모든 종류의 단서에 경계하고 있어요. 그러면 모든 종류의 단서에 형광펜 칠하세요. 그리고 또 어떤 사람이냐? 마지막 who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Prompt 촉진되어지는 사람이래요. 범죄를 저지르도록. 뭐에 기초해서? based on 그의 인식, 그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의 인식. 자, 형광펜. 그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의 인식. 지금 세 개를 형광펜을 했는데 무슨 말인지 헷갈리나요? 아니면 좀 냄새가 나나요? 자, 1번은 뭐야? environment. 2번은 모든 종류의 단서들. 3번은 world around him. 결국 이 세 가지가 나타내는 게 뭐예요? 범죄자는 결국 어디에 영향을 받는다는 얘기야? 그쵸. 주위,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안 읽었던 이 대시 부분 읽어볼게요. to 이한 사람이기는 커녕. 이 far from이 never의 뜻인데 단독으로 쓰이면 뭐뭐 하기는 커녕 이란 뜻이야. 결코 뭐뭐 하지 않다라고 읽지 마세요. 단독으로 이렇게 쓰였을 때는 뭐뭐 이기는 커녕, 뭐뭐 하기는 커녕 뭐 이렇게 됩니다. 행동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냐면 행동하는데 근본적이고 내재된 이유들 때문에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이기는 커녕. 그쵸? 자, 그럼 봅시다. 우리가 지금 형광펜한 단어들과 정확히 반대되는 단어들을 쓰고 있다는 거 알겠죠? intrinsic이란 단어도 나오고 his own world, 그의 세상. 그쵸? world around him, 그를 둘러싸고 있는 세상과는 반대말이잖아. 그쵸? 그래서 이 글은 뭐냐면 깨진 유리창의 법칙을 얘기하고 싶은 게 아니라 범죄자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마치 깨진 유리창처럼 만들어진다라는 얘기죠. 그죠? 그럼 깨진 유리창은 뭐예요? 환경적 요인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깨져 있으면 보살펴주는 사람이 없으면 점점 더 깨지는 거하고 마찬가지로. 그래서 범죄를 저지르는 게 그 범죄자의 마음속에서 싹 트는 게 아니고 내재되어 있던 게 아니고 다 외부에서 오는 거란 얘기야. 따라서 1번 문제 정답을 풀 때, 그치? 우리가 이러한 포인트를 정확히 잡아내서 풀었어야만 됐습니다. 그럼 1번 문제 정답은 몇 번이에요? B번이죠. 그러면 정답이 1번 문제가 B번이라면 정확하게 반대되는 말이 뭐예요? 델타죠. 델타가 뭐야? 범죄자는 태어난다. 공공의 질서를 어지럽히기 위해서. 이 말은 뭐야? 내재적인 intrinsic이라는 얘기잖아요. 그쵸? 이런 소재가 그래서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어떤 원인을 찾을 때 그게 유전이냐 환경이냐를 따지는 이런 문제들이 잘 나오니까 꼭 구분을 해주고, 그럼 몇 개만 한번 써볼게요. 유전이냐 환경이냐 라고 했을 때 유전은 nature 하면 되죠. Nurture. Nature and nurture가 선천.